이게 뭔지 아십니까? 이게? 이게? 이게 지금 사마귀 같은데 맞나 이거? 매미라고 생각하기는 색깔이 일단 너무 초록색이고, 어 그리고 너무 무서운데? 너무 무서워. 최대한 그래서 지금 제가 거리를 멀리 떨어뜨리고 사진을 확대해가지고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지금 거의 육 배율까지 확대를 했습니다. 어, 매미라고 하기에는 일단 너무 색깔이 초록색이고, 어, 갈색일 경우가 아니라 지금은 갈색이 아니지. 이거는 명백한 사마귀 같은데 지금 저 발톱도 되게 날카롭고, 예, 아무리 생각해도 사마귀 같아요. 어, 크기도 엄청 크고 사마귀를 어, 있다고 만들었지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. 네, 심지어 제가 시골에 놀러 갔을 때도 네, 사마귀를 본 적이 없습니다. 네, 근데 네, 그게 우리 집에서 쟤 어디 가냐 근데? 쟤, 쟤 위로 사라졌는데? 위에 있는 거야? 자, 어쨌든 네, 뭐 어쨌든 사마귀가 알아서 물러났으니까 네, 저는 영상을 여기서 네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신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 그럼 바이.